안녕하세요. 오늘은 KB 국민카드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. 간단해요. 국민카드, 신용카드든 체크카드든 상관없고요. 해외 결제를 하는 건데 작년 11월 달보다 국민카드로 내가 해외 결제를 이번 달 11월 달에 더 많이 한다. 그러면은 외화머니 500엔 주는 거고요. 그러니까 요 말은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작년 11월 달에 한 5만 원을 썼어요. 해외 결제로. 그러면은 5만 100원 이상 결제를 해야 된다. 요 말이죠. 그래서 작년 11월 달에 국민카드로 해외 결제 한 거 있으면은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 해외 결제 한 게 없다. 그러면은 해외 결제 한 번만 하시면은 500엔 주고요. 뭐 만약에 올해 한 번도 해외 결제 안 했으면은 추가로 500엔을 더 준다. 그래서 1000엔까지 받아갈 수 있는 거고요. 1000엔이면 10,000원이죠. 요 이벤트가 하나 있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. 요것도 비슷한 건데 요건 대신 국민 마스터카드로 하셔야 됩니다. 신용카드든 체크카드든 상관없어요. 국민 마스터카드로 해외 온 오프라인에서 5,000원 이상 결제하면은 CU 모바일 상품권 5,000원을 준다. 그래서 앞에 요 이벤트랑 같이 적용이 되거든요. 내가 국민 마스터 신용카드든 체크카드든 해외에서 5,000원 이상 이용하면은 CU 모바일 5,000원권 주고요. kbpay 외화머니 500엔도 준다. 그래서 해외 결제를 한번 하시면 되는 건데 뭐 해외 결제는 사실 요즘에는 그냥 이런 테무나 알리에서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하게 합니다. 알리에서 그냥 1,000원짜리 하나만 사도 되니까, 아니면은 알리에서 5,000원짜리 하나 사서 CU 모바일 상품권 5,000원이랑 외화머니 500엔 받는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알리에서 결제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K베뉴 있죠. 요런 거 있죠. 국내에서 판매하는 거는 해외 결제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꼭 해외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뭐 광군제 해가지고 알리가 지금 행사 많이 하잖아요. 요럴 때 겸사겸사 결제하시면 되고요. 내가 만약에 알리에서 좀 많이 사 그러면은 제가 최근에 요거 알려드렸죠. 국민카드로 해외 결제 10% 무조건 적립해주는 이벤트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알리 같은 데서 구매할 게 있으시면은 해외 적립 10%랑 뭐 요런 거 CU 5,000원, 외화머니 500엔 다 이벤트 참여하면 된다. 꼭 요거 응모하기를 눌러주셔야 돼요. 요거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 외화머니 같은 경우는 kbpay 어플에서 이렇게 외화머니 검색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. 외화머니 신청하시면은 여기에 엔화가 들어올 겁니다. 그러면은 들어온 거 그냥 눌러서 환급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바로 kbpay 머니로 환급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해외 온 오프라인 결제로 5,000원 정도 국민카드로 이용하시면은 CU 5,000원, 외화머니 500엔 받아갈 수 있다. 아니면 내가 외화머니 500엔만 받을게 그러면은 해외 결제로 뭐 1원 이상 하시면은 500엔을 받아갈 수 있다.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잘못된 점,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